A. 안녕하세요. 행복한 토요일입니다. 오늘 날씨가 정말 too hot이네요. 오, 2020년에는 얼마나 더우려고, 그죠? 너무 덥습니다. 다들 뭐하고 있죠? 에이, 다들 뭐하고 있어요? 스밍 돌리고 있다고? KRY 너무 좋죠. <coughs> 아이고, 너무 좋죠. 시험 공부. You look so handsome on orange shirt. Cry 음악 중심. 어제 크라이 사녹 현장에 갔다 왔는데 정말 노래를 너무 잘하더라고요. 잘한다 잘한다 생각했지만 정말 한 13년인가요? 그 정도 만에 이제 한국에서 앨범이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다 긴장이 되고 제가 다 막 설레이고 막 떨리더라고요. 근데 노래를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너무 뿌듯하고 너무 기쁘고 그랬습니다. 그죠?
호. 어제 거 다 보셨죠? Begin. 아, 정말 빨리 만나고 싶네요. 진짜 빨리 만나고 싶고. 휴질 리턴즈 많이 보고 계시죠? 휴질 리턴즈를 통해서 저희가 이렇게 그나마 보여드릴 수 있는 거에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I'm not going anywhere. 네, 요즘에 곡 작업하고 있고요. 좋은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을 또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. 그죠? 아, 날씨가 너무 덥네 진짜. 이런 날은 나오면 안 됩니다. 나오면 안 되고. 졸려. 아, 이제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김밥을 하나 먹긴 했는데 좀 맛있는 걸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더워서 요즘에 입맛이 없어가지고, 그거 알죠? 더우면 입맛 없는 거. 아무튼 여러분, 아, 눈 아파.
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. 제가 또 짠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